새로운 검단의 시작. 롯데건설이 만드는 multi-tenant 상업시설 넥스티엘. 검단의 중심에서 빛나는 넥스트 컴플렉스. 두 개의 메인도로가 교차하는 사거리에 접한 블록. 고객 유입에 최적화된 스트리트형 상업시설로 넥스티엘은 비교할 수 없는 입지를 갖췄습니다. 넥스티엘의 가치는 더 특별해집니다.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인천공항 고속도로가 연결되는 황금라인, 우수한 교통 접근성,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이 지나는 검단 백일역과 직접 연결되는 넥스티엘은 역세권의 탄탄한 수요를 확보했습니다. 수요 집중 상권에 위치한 넥스티엘은 인접한 세대수만 약 사만여 세대, 수많은 유동인구와 밀집된 주변 중심 상업지구로 누구나 즐겨 찾는 검단 인프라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 넥스티엘은 법조타운이 들어서는 이천이십육 년 주변 약 십칠만 명의 배후 수요를 흡수하는 메가 상권이 될 것입니다. 넥스티엘 스트리트는 도로와 공원에 접한 롯데건설 최고의 상업시설입니다. 원당대로와 접한 대면형 상가는 가시성 및 접근성이 탁월하며 공원과 연계된 이면이 열린 상가 계획으로 개방감과 시인성을 확보했습니다. 이 층은 입주민에게는 편안함을, 내방객에겐 힐링을 주는 여유로운 테라스형의 공간으로 탁 트인 공원의 전망은 누구나 머물고 싶은 hot place가 될 것입니다. 각 층별로 일 층은 원당대로와 접해 대기업 프랜차이즈와 캐주얼 다이닝을, 생활도로 쪽은 나이트 에프앤비와 상가 및 주택 수요를 고려한 근생 서비스 업종을 도입했습니다. 이 층은 문화공원 전망이 보이는 쪽으로 에프앤비를 배치하고 생활도로 쪽에는 클리닉과 스터디 카페 등 실수요 업종으로 집객력을 높였습니다. 공원과 수변을 가까이, 그린 프리미엄, 도시의 인프라가 주는 culture 프리미엄, 투자의 가치가 다른 넥스티엘 스트리트입니다.
검단이 주목하는 초역세권. 상상 초월의 가치. 성공의 모든 요소를 갖춘 멀티플 컴플렉스. 삼백육십오 일 에너제틱 복합문화 상업시설. 새로운 검단의 시작. 롯데건설이 만드는 검단 multi-tenant 상업시설. 넥스티엘.